평택시는 지난 12일 2013 평택항 마라톤 대회를 평택항 일원에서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13회째를 맞이한 이번 대회는 마라톤 동호회와 시민들이 함께 화합하는 시민화합의 스포츠 축제인 동시에 평택시와의 우호교류 도시인 중국, 일본 등 동호인들을 초청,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겨루고 스포츠 교류 확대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평택항 앞바다를 끼고 달리는 이번 대회 종목은 하프코스, 10km 코스, 5km 코스로 나뉘어 진행, 기념품과 완주 메달을 제공했으며 다양한 먹거리와 다채로운 이벤트 행사, 경품 추첨을 통해 참가한 이들에게 가을을 더욱 만끽하게 해주었습니다. PBS 뉴스 김현진입니다.